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또봇 V 시즌3 빅보스입니다. 빅보스는 이번 또봇 V 시즌3에 등장하는 멤버 중 다섯 번째로 등장한 멤버인데요. 다른 멤버와 마찬가지로 차량으로 변신을 하는데 일반적인 자동차가 아닌 아주 독특한 버스로 변신을 한다고 합니다. 이름에서부터 꽤나 본격적인 느낌을 주는 멤버인데 실제로 어떤 식으로 제품이 나왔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빅보스의 vehicle 모드입니다. <laughs> 뭔가 되게 아기자기한 버스 같은데, 자, 일단 옆모습은 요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모습은 요런 모습, 윗모습은 요렇게 생겼고요. 뒷모습은 요런 모습인데, 상당히 콤팩트하게 잘 나온 모습인데, 되게 그럴싸합니다, vehicle이. 참고로 이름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빅버스 아닙니다. 빅보스라고 해야 됩니다. 네. <laughs> 약간 말장난이 섞여 들어간 이름 같은데, vehicle 모드 자체는 상당히 멋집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이런 몰딩이라든가 이런 색분할까지 굉장히 세세하게 들어가 있죠. 바퀴 디자인도 상당히 잘 들어가 있고, 특히나 이 옆면에 여기 굉장히 익숙한 트렁크 같은 게 보이죠. 네. <laughs> 전체적으로 몰딩이 상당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뒷모습도 이렇게 이 부분만 딱 보면은 확실히 아, 이거 또봇이구나 라고 느껴질 정도로 나머지 부분이 굉장히 리얼해가지고 그냥 실제 그냥 그 일반 버스 차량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거기다가 되게 디테일한 게, 자, 여기는 이제 그 운전사 부분, 그 운전사분이 이제 그 운전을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큰 창문만 있는데, 반대로 보시면은 이 보이시나요? 여기 그 사람들이 탈 수 있는 입구 차량, 그 입구 부분이 이렇게 몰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하고 열리겠죠. <laughs> 뭐 열리는 기믹은 없지만 이게 몰딩으로 이렇게 비대칭으로 표현을 해줬네요. 야, 이거 상당히 놀랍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 디자인 자체는 한국에서 굉장히 익숙한 관광버스 디자인을 바탕으로 이 SF적인 요소가 군데군데 들어간 그런 모습인데, 야, 확실히 재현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굉장히 놀란 부분이 바로 이 운전석 부분이거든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좀 빛을 통과해서 보면은 보통은 여기에 그 검은색으로 그냥 이렇게 그 몰딩 처리만 하거나 아니면 검은색으로 딱 다 덮는 그런 식으로 처리한 버스 디테일 그런 그 차량이 되게 많았는데, 잘 보시면 안쪽에 그 운전석도 다 보입니다. 시트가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심지어 그 운전기사분이 하는 그 시트와 옆쪽에는 이 보조 시트라 그래가지고 좀 차이가 있는 좀 그 작은 그런 시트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 디테일 진짜 속된 말로 미쳤네요. 네. <laughs> 이런 부분은 사실 딱히 기대를 안 했는데, 야, 이렇게 되니까 조금 더 리얼한 버스의 디테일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전 <laughs> 야, 보이시나요? 이 사이드미러? 이 사이드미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전형적인 한국 관광버스 같은 그런 모습처럼 보여서 상당히 보기가 좋네요. 그리고 여기에 영시티 투어라고 써있네요. 진짜 관광버스죠, 이렇게. 네, 영시티 투어. 영시티가, 그리고 저 이제 알았는데 번호판이 있습니다. 192128. <laughs> 이 번호판 디테일도 이렇게 양각으로 이 숫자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이건 한번 알아보고 싶네요. 이건 192128. 그냥 랜덤 번호인지 아니면 디자이너분의 실제 차량 번호일지 <laughs> 좀 궁금해지네요. 네, 뒷부분에는 딱히 없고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거기다가 꽤나 묵직하거든요. 이거 감동적인데요. 개인적으로 이 일반적인 차량만 보다가 이 독특한 버스 디자인을 보니까 반갑기도 하면서도 되게 색다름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바퀴도 잘 굴러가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쉽게 굴러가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vehicle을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자, 빅보스 V Transformation! 자, 먼저 여기 오른쪽에 붙어있는 여기 또키를 이렇게 떼서 이 뒷부분에 넣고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넣고 하나, 둘, 짠! 네. <laughs> 이렇게 하면은 뭐 크게 벌어지는 부분 없이 그냥 이 부분만 살짝 그 조인트가 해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하체가 아니라 이 앞부분 여기부터 이제 변신을 시켜야 되는데요. 일단은 여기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옆쪽에다가 붙여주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열어서 붙여주는데 안쪽에도 이렇게 몰딩이 있네요. 05. 네. <laughs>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이 앞부분을 살짝 떼서 보시면 여기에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 조인트를 이런 식으로 해제를 해준 다음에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 둘, 짠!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뻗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요런 형태가 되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버스는 잠깐 이 상태로 두고 팔부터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팔을 이런 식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잡고 하나 둘 짠! 이렇게 해서 늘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 파츠를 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쪽 팔이 완성이 됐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하나 둘, 자, 이렇게 늘려주시고 돌린 다음에 이 손 부분을 아래쪽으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팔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여기가 아니라 이쪽, 여기가 이렇게 그 조인트가 해제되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을 잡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 상태에서 붙어 있다가 이렇게 빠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 허리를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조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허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완전히 붙여주시면 이런 상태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 부분을 펴주도록 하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펴주신 다음에 한 번 더 다리를 이렇게 이중으로 펴주시면 이런 식으로 다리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옆쪽에 있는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보시면은 여기에 이게 조인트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접어주면은 알아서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 부분을 이렇게 나눠주시고 발 부분을 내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하체가 완성이 됐죠. 자, 이제 여기 머리, 저는 항상 머리를 마지막에 엽니다. 근데 여기는 일단 먼저 머리를 뒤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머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서 앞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리고 뒷부분, 이 뒷부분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 조인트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뒷부분을 올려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진정한 마지막 <laughs> 토키를 여기 가슴팍 부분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하면 또봇 V 빅보스가 완성이 됩니다. <laughs> 오, 로봇 모드가 상당히 그럴싸한데요, 이거. 오, 자, 일단 정면은 요런 모습이고요. 옆모습은 요런 모습, 자, 뒷모습은 요런 모습이고요. 야, 전체적으로 상당히 뭔가 그 버스 vehicle 모드에서 느꼈던 그런 육중함이 로봇 모드에서도 느껴집니다. 오, <laughs> 의외인데요, 되게. 오, 일단 입체적인 외형이 눈에 띄는 모습인데, 오, 사실 이게 변신하면서 좀 놀랐던 게 생각보다 변신이 간단합니다. 근데 간단하면서도 이 아구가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고 손맛이 진짜 찰진, 정말 손맛이 좋은 그런 변형이었습니다. 약간 지금 외형 자체나 변신 기믹은 트랜스포머류라고 하면은 이 변신 자체의 찰짐은 전대로봇스러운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일단 무엇보다 그 또봇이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변신의 찰짐 기믹, 그런 부분을 이 빅보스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거기다가 이 외형이 일단 제가 다들 아시다시피 트랜스포머를 굉장히 좋아하죠. 이 빅보스가 되게 트랜스포머스러워요 지금. <laughs> 색감도 그렇고 전체적인 외형도 그렇고 그리고 비율도 그렇고 진짜 뭔가 그 트랜스포머의 느낌이 물씬 나는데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익숙함에 조금 뭐랄까 설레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네요. <laughs> 자, 일단 그러면 상체부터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상체 디테일입니다. <laughs> 이 상체만 딱 보시더라도 굉장히 각이 잘 졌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 각이 뚝뚝 떨어지는 굉장히 입체감이 어마무시한 그런 디테일로 나와줬습니다. 특히나 이 어깨 조형, 이게 전체적으로 비율이 상당히 좋거든요. 보통 vehicle 모드에서 이제 로봇 모드를 변신할 때 어느 한 부분이 조금 과하게 작거나 아니면 과하게 큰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 빅보스 같은 경우에는 어깨하고 이 팔 부분도 굉장히 이제 적당히 두꺼워가지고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특히나 보시면은 여기 뒤에 이 부분, 여기가 이제 여기 이 백팩 같은 부분이 아예 그냥 그 버스 앞 차량 부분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 부분이 일반적인 그런 그 잉여 파츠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진짜 그 백팩 같은 역할을 해주면서도 여기에 이런 식으로 뭔가 스피커 같은 게 달려 있습니다. 박스에서 보면은 만능 엔터테인먼트라고 하거든요. 아무래도 관광버스에서 이렇게 춤추고 하는 <laughs> 그런 느낌 때문인지 이 부분이 뭐 스피커 아니면은 뭐 라이트 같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저도 지금 원판을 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네, 이 부분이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자, 그리고 이번 그 빅보스의 조금 굉장히 놀라웠던 부분이 바로 이 얼굴이거든요. 얼굴이 일단 진짜 취향 핵직격입니다, 진짜. <laughs> 이게 또봇스러우면서도 트랜스포머스러우면서도 그 옛날 그 애니메이션 중에 아이언리거라는 애니메이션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도 나는 아주 멋들어진, 그러면서도 상당히 개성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나와준 듯 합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CG를 봤을 때는 이 선글라스 부분이 완전히 검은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완전 검은색은 아니고 살짝 눈이 보이는 약간 반투명한 색입니다. 그래서 이게 적당히 멀리서 보면은 조금 선글라스 같은 느낌도 들면서 가까이서 보면은 안쪽에 있는 눈빛이 좀 빛나는 듯한 그런 효과를 보는 것 같네요. <laughs> 전체적으로 만족감이 상당합니다, 진짜. 오, 굉장히 우람하고 비율적으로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일단 이 로봇 모드 자체 디자인은 합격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어쨌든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체 가동부터 좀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가 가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laughs> 가동이 되긴 하는데 일단은 볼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볼관절로 되어 있는데 안쪽에 그 턱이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은 되지만 360도 회전할 때는 조금 부담이 가는 그런 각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라쳇 관절이 있어서 360도 회전이 아주 간단하게 가능하고요. 옆쪽으로는 안타깝게도 딱 요 정도까지밖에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보시면은 이 옆쪽에도 디테일 때문에 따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이 부분은 조금 더 가동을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느낌이 드네요. 조금 이 부분은 아쉽네요. 딱 요 정도까지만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도 라쳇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고요. 그리고 팔꿈치는 정직한 90도가 될 법 하면서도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딱 요 정도까지만 가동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요렇게 이런 식으로 묘하게 이 부분도 트포 같은 느낌도 들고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허리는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근데 변신 기믹 때문에 이렇게 숙이는 기믹이 있어서 요거는 나중에 무릎 앉기 포징을 할 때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기믹이 아닐까 싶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자, 다음은 하체 디자인입니다. 이 하체가 생각보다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단순합니다. 똑같은 말 아닌가? <laughs> 심플하면서도 뭔가 되게 각져 있는 이런 느낌을 잘 살렸거든요. 무엇보다 이 단순화된 발, 사실 이런 발을 조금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어쨌든 그래도 뭔가 어색함 없이 뭔가 뭉툭거려져 있지 않는, 옛날 그 파워 오브 더 프라임이나 그 트랜스포머의 타이탄즈 리턴 시리즈 보면은 이 발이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런 디자인이 많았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양호한 편이죠. 네. <laughs> 자, 뒤에서 보면은 요렇게 이 버스일 때 윗부분이었는데 보시면은 이 부분이 로봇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지대가 됩니다. 이렇게 윗부분이라기보다는 아랫부분이었네요. 생각해보니까. 네, 여기였죠. 원래 버스가 이렇게. <laughs> 이 부분이 어떤 식으로 처리될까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남아주면서 디테일도 살아나면서 지지대 역할도 해주는 이중 역할을 해주네요. 이 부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커트가 굉장히 단촐하면서도 도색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허벅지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상체에 비해서 하체는 조금 뭔가 좀 그 심심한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 디자인도 살리고 변신 기믹도 살린 꽤나 신경 쓴 디자인이라는 게 느껴지네요. <laughs> 거기다 이 차밍 포인트, 요거 없었으면 진짜 심심했을 것 같거든요. 요 부분이 하나 도색이 추가되면서 조금 더 다채로워졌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무릎에는 05라고 써있고, 나머지 부분은 사실 상체에 비해서는 그냥 평범한 평범하다라기엔 좀 그렇지만 어쨌든 각이 많이 져있는 전형적인 또봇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봤는데 <laughs> 이 몰딩 보이시나요? 여기가 이제 버스 기준이라면은 이렇게 이제 버스에서 뒷부분을, 그러니까 승객이 앉는 좌석 역할인데, 이 몰딩 센스 뭐죠 이거? <laughs> 안쪽에 좌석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거 처음 볼 때는 그냥 그 일반적인 메카닉 디테일이구나 라고 하고 넘어갔는데 지금 자세히 보니까 진짜 그 버스 좌석이에요. 요거 진짜 특이하네요. 이거 진짜. 이게 <laughs> 뭔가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요런 디테일이 하나하나 들어간다는 게 진짜 뭔가 애정을 가지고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물씬 드는 그런 디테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스커트가 없기 때문에 발가동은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묘하게 짧아 보이기도 하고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뒤로는 요 정도까지 앞뒤로 똑같은 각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는 라쳇 관절이 엄청 세게 들어가 있죠. 요 정도까지면은 그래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편이죠. 자, 그리고 또봇에 이런 허벅지 관절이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에도 라쳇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축관절이 회전이 됩니다. 자, 그리고 무릎 관절은 딱 요 정도까지. 의외로 90도 정도로 이제 굽혀지는데, 이게 일반적인 다른 또봇에서 이렇게 90도로 이렇게 꺾이는 이런 또봇이 별로 없었거든요. 요즘 들어서 좀 많아지긴 했는데 어쨌든 빅보스도 이렇게 아주 변신 기믹 때문이겠죠 이게. <laughs> 이런 식으로 90도 정도 각도가 꺾여지고요. 발 부분은 따로 가동 포인트는 없습니다. 변신 기믹 때문에 이렇게 접히는 거 빼고는 가동 포인트가 없다는 게 딱 보이죠. 네. <laughs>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이렇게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역시나 또봇답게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국산 완구가 원래 다른 애들보다 더 크죠. 자, 지금까지 또봇 V 빅보스 리뷰였습니다.
정말 간만에 vehicle 모드와 로봇 모드 둘 다 만족스러웠던 제품인 것 같은데요. 특히 트랜스포머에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이 빅보스의 느낌이 묘하게 익숙하다라는 느낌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덤으로 이 또봇 특유의 그 찰진 변신 덕분에 계속해서 변신을 시키면서 가지고 노는 그런 맛이 있는 제품이었던 것 같네요. 이거 이 빅보스로 색놀이를 좀 해서 다른 버전 내주면 어떨까라는 <laughs> 생각도 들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